서울 논현동에는 치킨 튀기는 로봇이 있다. 치킨에 대한 별난 뉴스 육. 육 위. 감귤은 제주, 간고등어는 안동, 피씨는 다나와. 그렇다면요, 치킨은 어딜까요? 치킨은요, 대구예요. 대구는 한국전쟁이 끝나고 계란농장이랑 닭농장이 들어서면서 닭산업이 억수로 발전했대요. 그래서 자연히 치킨 시장도 발전했어요. 천구백팔십오 년 우리나라 최초의 치킨 프랜차이즈 매장이 대구에서 문을 열었는데요. 바로 멕시칸 치킨이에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멕시카나도 대구에서 문을 열었고요. 처갓집 양념치킨도 대구, 가성비 쩌는 호식이 두 마리 치킨도 대구에서 시작했어요. 약간 억지 좀 보태면 교촌치킨도 대구랑 가까운 구미에서 시작했으니 대구, 대전에서 창업한 베리카나도 대구로 사업장을 옮겼으니 대구. 우리나라 웬만한 치킨 브랜드가 대구 패밀리예요. 아참, 대구에서 매년 치맥 페스티벌 하는 건 아시죠? 웬만한 치킨하고 맥주는 다 맛볼 수 있는 축제예요. 이천십삼 년부터 쭉 열어왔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잠정 연기됐네요. 오 위. 순순히 샌드위치를 넘기면 유혈 사태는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웬 탑골게임 대사냐고요? 게임 대사 아니에요. 진짜예요. 이천십구 년 미국 파파이스에서 치킨 샌드위치를 출시했어요. 음, 그냥 치킨버거인데. 근데 이게 우리나라 허니버터칩 같은 품절 대란을 일으킨 거예요. 하루 종일 줄을 서도 못 샀대요. 근데 텍사스주에 있는 매장에서 손님이 샌드위치를 못 사게 되니까 아, 못 기다려. 샌드위치 내놔. 안 그럼 쏜다. 이러면서 총기를 꺼내는 거예요. 심지어 메릴랜드에 있는 매장에서는 살인사건까지 벌어졌어요. 어떤 남자가 대기줄을 새치기 하니까 뒤에 사람이 열받아가지고 흉기로 찌른 거예요. 새치기는 나쁘지만 그렇다고 살인이라니. 근데요, 아직 기막히긴 일러요. 닭다리 때문에 룸메이트를 죽인 사람도 있거든요. 이 사람이에요. 잠깐 한눈판 사이에 룸메이트가 마지막 남은 닭다리를 먹었다고 칼로 푹. 여러분, 남의 닭다리를 탐하지 말고 질서를 지켜야 오래 살아요. 사 위.
보기에도 웅장한 닭대가리네요. 이 닭대가리는 사실 건물이에요. 치킨같이 생겨서 치킨교회라고 불리는데 진짜 이름은 그레자 아얌. 인도네시아에 있는 기도원으로 비둘기를 형상화한 종교 건축물이에요. 이 건물은 다니엘 알람사라는 할아버지가 기도원을 지으라는 신의 계시를 받고 천구백구십 년대에 지었는데요. 아직 삼십 년밖에 안 됐는데 억수로 오래돼 보이는 건 짓다 말아서 그래요. 돈도 부족하고 지역 주민들도 반대해서요. 흉물스런 폐건물이 됐죠. 근데 치킨 같은 특이한 건축 모양이 소문을 타면서 인기 관광지가 됐어요. 지금은 카페로 개조해서 운영 중이래요. 삼 위. 옛날 얘기예요. 레스토랑이랑 모텔 사업하면서 잘 나가던 아저씨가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큰 불이 난 거예요. 그 외에 여러 악재가 겹쳐서 이 아저씨는 육십오 세 되던 날 전재산 십이만 원의 알거지가 됐어요. 다행히 이 아저씨는 요리를 무척 좋아했어요. 어느 날 큰 압력솥을 보고 저기다 닭 튀기면 좀 괜찮겠다 싶어서 해봤는데 오! 일반 튀김보다 조리 시간도 많이 짧아지고 맛도 괜찮은 거예요. 여기다 양념 좀 추가했더니 치킨 맛이 좋아요. 그래서 이 아저씨는 자기가 개발한 치킨 레시피를 영업하러 다녔는데 아이고 레스토랑 천팔 군데에서 퇴짜를 맞았어요. 그래도 포기 안 하고 천구 번째 레스토랑에 갔는데 여기서 콜 한 거예요. 다행히 레시피 반응이 좋았어요. 그러자 이 아저씨는 아예 치킨을 메인 요리로 레스토랑을 차렸는데 이곳이 바로 케이에프씨 일 호점이에요. 이제 아셨죠? 이 이야기는 케이에프씨 흰양복 할아버지 커넬 할랜드 샌더스 얘기였어요. 이런 게 존버하면 성공한다는 좋은 예죠. 이 위. 이천십삼 년 스페인의 스타 골퍼 세르히오 가르시아가 타이거 우즈한테 내가 매일 치킨 사줄게 말했다가 혼쭐이 났어요. 인종차별 발언이라고요. 잉? 왜? 어째서? 그 이유를 알려면 미국 프라이드 치킨의 역사를 알아야 해요. 오늘날 우리에게 익숙한 프라이드 치킨은 흑인 노예제가 잔존하던 십구 세기 미국 남부에서 시작됐어요. 당시 남부의 농장주들은 스코틀랜드에서 이주해온 백인들이 많았었는데요. 스코틀랜드에서는 닭을 튀겨서 요리해 먹었기 때문에 남부에는 튀긴 닭 요리가 일반적이었어요. 농장주들은 닭가슴살같이 살이 많은 부위를 먹었고 날개나 목처럼 살이 없는 부위는 흑인 노예들에게 줬어요. 그러니 어째요? 뼈라도 씹어 먹으려면 기름에 바싹 튀겨야 되고 맛이라도 있게 먹으려면 향신료를 뿌려서 먹어야 하죠.
이렇게 먹기 시작한 게 프라이드 치킨의 유래예요. 또 당시 흑인 노예들은 돼지나 소 같은 가축들은 못 키우고 닭만 키울 수 있었어요. 자연히 치킨은 흑인들을 중심으로 발전했죠. 그래서 치킨을 두고 흑인들의 소울푸드라고 한대요. 이런 역사적인 배경 탓에 프라이드 치킨은 노예제가 폐지된 이후에도 흑인 노예를 상징하는 요리로 취급받았대요. 지금은 인식이 많이 바뀌었지만 아직도 일부 인종차별주의자들은 일부러 흑인한테 치킨 얘기를 꺼내면서 시비를 건다네요. 못난 것들. 일 위. 로봇이 튀겨주는 치킨을 먹으려면 백 년 뒤로 가야 할 것 같죠? No no, 대구나 서울 논현동으로 가세요. 로봇이 닭 튀겨줘요. 여기는 대구 동성로에 있는 치킨집인데요. 혼자서 튀김기 아홉 개를 커버한 로봇 직원이 있어요. 머릿속에는 닭이 제일 맛있게 요리되는 기름 온도, 양, 시간이 입력돼 있어가 손님이 갑자기 폭주해도 당황 안 하고 똑같은 속도, 똑같은 맛으로 닭을 튀긴대요. 아, 치킨 가격은요? 한 마리 구천구백 원. 겁나 싸죠? 인건비가 안 들어서 요래 싸대요. 서울 시민들은 강남 논현동으로 가세요. 여기는 로봇이 분업을 해서 일을 해요. 하나는 염지하고 하나는 닭 튀기고 가격은 대구보다 좀 높지만 높아봐야 만 오천구백 원이에요. 치킨 로봇은요, 인건비도 줄이지만 튀김기 옮기다 다치거나 기름 때문에 건강이 안 좋아지는 것도 막아주고요. 삼백육십오 일 연중무휴로 일시킬 수 있어요. 사장님들이 특히 좋아하겠죠?